어떻게 된 거야? 엄마 괜찮은 거야? <laughs> 여보, 어떡해? 어머님 어떡해? 울지만 말고 자세히 얘기 좀 해봐. 어머님이 유건이 유치원 하원 차량에서 받아서 같이 집에 가는데 이 녀석이 탕후루를 먹고 싶다고 했나 봐. 가게가 길 건너에 있어서 신호등 기다리고 있는데 바뀌자마자 유건이가 옆도 안 보고 뛰어들어갔나 봐. 그런데 차가 달려오고 있어서 어머님이 놀라서 달려들어 유건인 살려내고 대신 차에 치이셨대. 아, 엄마. 그래서 엄마 지금 상태는 어떤 거야? 구르면서 머리를 많이 다치셨대. 지금 수술 들어갔어. 여보, 어떡해? 어머님 잘못되면 어떡하냐고. 수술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유건이는? 유건이도 놀라서 병원 와서 검사하고 링거 맞고 지금은 친정에 있어. 엄마가 와서 데리고 갔어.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다고 애를 어머님한테 맡기고. 자책하지 마. 괜찮을 거야. 엄마 아무 문제 없을 거야. 몇 시간 뒤. 생명엔 지장이 없지만 뇌를 많이 다쳐 인지 기능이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요? 아마도 지능 수준 열 살 정도 아이 같을 겁니다. 아, 말도 안 돼. 어머님. 그럼 평생 열 살 지능으로 살아야 한단 말씀인가요? 좋아질 수는 없는 건가요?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더 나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기적적으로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희망 잃지 말고 가족분들이 신경을 많이 좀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 어떡해. 네, 잘 알겠습니다. 잠시 뒤. 어머님, 정신이 좀 드세요?
아, 머리야. 머리가 아파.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엄마, 괜찮아질 거야. 어디에 또 불편한 데는 없어?
배고파. 밥 줘.
아직은 안 된대.
배고파. 짜장면 먹고 싶어. 사줘. 응?
태어나면 사줄게, 엄마.
으이씨, 먹고 싶은데. 그런데 왜 내가 병원에 있어? 나 수술했어? <laughs> 나 죽는 거야?
아니에요, 어머님. 죽기는요. 기억 안 나세요? 우리 유건이 살리려고.
유건이? 응, 유건이. 유건이 어디 있어? 사랑하는 내 손자 어디 있어? 우리 유건이 보고 싶어.
유건이 잘 있어요, 어머님. 내일 어머님 보러 오라고 할게요.
유건이랑 놀고 싶어. 빨리 오라고 그래.
네.
배고파. 짜장면, 짜장면 사줘.
한 달 뒤. 뭐? 휴직을 한다고? 어. 아니, 승진할 거라고 그렇게 악착같이 일을 하더니 곧 승진심사 들어간다면서 왜? 엄마 때문에? 내가 뭘 위해 그렇게 달렸나 싶어. 어머님 저렇게 되고 나니 다 내 잘못 같아 미안하고. 유건이는 장모님이 봐주신다고 했잖아. 유건이 말고 어머님. 어머님 챙기려고. 우리 엄마? 음, 아무래도 남의 손에 맡기는 건 좀 그럴 것 같아. 아직 모든 게 낯설 텐데 우선 어머님이 잘 생활할 수 있을 때까진 내가 돌보려고. 그래주면 나는 너무 고맙지. 그런데 후회 안 하겠어? 음, 나 지금 이렇게 안 하면 더 후회할 것 같아. 그래, 당신 선택 존중해. 하지만 언제든 마음 바뀌면 복직해. 알았지? 음. 일주일 뒤. 어머님, 저 왔어요.
응, 왔니?
어머, 어머님 뭐 하세요?
보면 모르니? 과자 보면서 만화책 보잖아. 야, 이거 진짜 재밌다.
그거 유건이 보던 만화책이잖아요.
치, 그동안 나는 안 보여주고 이 재미난 걸 혼자만 봤어.
과자도 생전에 안 드시던 분이 이게 다 뭐예요? 바닥에 다 흘려놓고.
<laughs> 아, 다 먹었네. 하나만 더 먹자.
안 돼요. 그렇게 자꾸 몸에 안 좋은 것만 드시면 큰일 나요. 저랑 운동하러 나가요.
아, 귀찮아. 왜 맨날 와가지고 나랑 운동하재?
그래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죠.
그럼 축구하자.
축구요? 어, 알겠어요. 우선 나가요, 어머님.
잠시 뒤. 아, 어머님, 자꾸 공을 위로 차면 어떡해요. 제 발 쪽으로 주셔야죠.
나도 잘하고 싶은데 안 돼. 자, 받아.
아, 아, 어머님, 그걸 거기로 보내면 어떡해요.
<laughs> 내 공이다, 내 공.
아, 그렇다고 저를 잡으면 어떡해요.
아, 아. 나 잡아봐라. <laughs> 꼬리.
어머님, 반칙이에요.
배고프다. 짜장면.
또 배고프세요? <laughs> 그래요. 짜장면 먹으러 가요. 우선 손부터 닦고요. 여섯 달 뒤. 김 변호사님한테 전화가 왔어. 왜? 유산 문제 때문에. 엄마 머리 저렇게 되기 전에 김 변호사님하고 유산 분배 얘기했었나 봐. 그런데 지금 머리를 다쳐서 이걸 계속 진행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네. 아, 그런 게 또 있었구나.
형님, 저 왔어요.
어, 동서 왔어?
아주버님도 계셨네요.
네, 재수씨. 얘기 나누세요. 저는 전화가 와서. 여보세요?
어머님은요?
어, 방에서 유건이랑 놀아.
그런데 저 왜 보자고 하셨어요?
어, 동서 의견 좀 물어보려고.
뭘요?
나 이제 곧 복직해야 할지도 몰라서.
아, 네. 그런데요?
내가 갑자기 육아휴직을 하는 바람에 회사에 밉보였나 봐. 복직하면 부산으로 파견을 보낸다고 하더라고.
어머, 그래서요?
마음 같아서는 진짜 콱 그만두고 싶은데 그래도 감정적으로 결정할 게 아니라서 우선 복직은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런데 그런 상의를 왜 저랑 하세요?
아, 어머님 때문에.
어머님이 왜요?
왜긴 당장 어머님 돌봐줄 사람이 없잖아. 내가 옆에라도 있으면 틈틈이 챙기겠는데 지방으로 가게 되니까.
그래서요?
혹시 동서가 좀 어머님 챙겨줄 수 있나 해서.
제가요?
내가 같이 있으면서 기본적인 생활수칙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려서 그대로 잘 하시거든? 처음보다는 인지능력도 많이 좋아지셨고, 동서가 같이 운동하고 밥만 좀 챙겨주면 될 것 같은데, 어때? 괜찮겠지?
제가요? 지금 저보고 어머님 챙기라고요? 아, 저 못해요, 형님. 형님은 일말의 책임감 같은 게 있어서 힘들어도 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형님처럼 잘할 자신도 없어요.
동서 너무 모자르듯이 단칼에 거절하네. 사람 무한하게.
못하는 걸 못한다고 해야 형님도 무슨 방법을 찾을 거 아니에요.
아니, 동서도 어머님 며느리잖아. 우리 가족이고. 좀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동서가 남의 손보다는 낫겠지. 서방님은 지금 박사 마지막 학기라 논문 쓰느라 바쁘고 할 사람이 진짜 동서밖에 없다.
형님, 제가 결혼하고 바로 직장 그만뒀다고 집에서 노는 줄 아시나 본데 저도 배우는 것도 있고 나름 바빠요. 저도 제 생활이 있다고요.
그렇지. 그럼 나 부산 일 마무리하고 올 때까지만, 응? 남의 손에 맡기면 내가 불안해서 그래.
그런 사람들 요즘 다들 교육받고 나와서 케어한대요. 형님도 참 유난이시네.
나 좀 나갔다가 와야겠다. 어, 왜? 김 변호사님이 만나서 얘기하재. 다녀올게. 어.
변호사는 왜요? 두 분 무슨 문제 있어요?
아니, 어머님 유산 문제로.
유산이요?
어, 우리 어머님이 은근 알부자거든. 유산을 어떻게 물려줄까 변호사랑 상의하고 서류 작업하시다가 사고가 난 거라. 변호사가 이걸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고 연락이 왔나 봐. 어머님 사인이 중요한 거라. 그런데 갑자기 저렇게 열 살이 되셨으니 그대로 진행하는 게 맞나 고민인가 봐.
어, 그렇겠네요. 그래도 어떻든 본인 결정이 가장 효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조금 유보시켜놓고 나아지길 바라야지 않겠어?
그러게요. 형님, 제가 할게요.
뭘?
어머님 챙기는 거 제가 해볼게요.
갑자기 왜?
형님 말 들어보니까 며느리 된 도리도 안 하고 너무 제 생각만 한 것 같아서. 힘들 때 힘들다고 하더라도 우선 노력은 해봐야 할 것 같아서요.
정말? 어, 고마워, 동서. 진짜 크게 신경 쓸 거 없어. 어머님 심심하지 않게 말동무해드리고 식사 챙겨드리고 같이 산책이나 운동 정도 해주면 돼. 어머님 은근 귀여운 구석도 많아. 동서 시집 오자마자 어머님 저렇게 되셔서 정부 칠 시간도 많이 없었잖아. 이번에 잘 한번 지내봐.
네, 형님. 그렇게 할게요.
아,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그럼 나 동서만 믿고 복직한다?
네, 걱정 마세요.
한 달 뒤. 동서, 어머님 잘 계시지?
네, 잘 지내고 계세요.
어머님 전화기가 계속 꺼져 있어서 통화를 할 수가 없네.
뭐 어디다 처박아 두셨나 보네요. 전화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도 나한테 전화도 하고 좀 그러시지. 나 보고 싶단 말 안 하셔?
저랑 노는 게 더 재미있으시다는데요.
그래? 정말? 좀 바꿔줘봐, 어머님. 목소리 듣고 싶다.
지금 주무세요, 낮잠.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어, 그래? 그럼 나중이라도 꼭 전화 줘.
네.
동서 고마워.
네?
어머님 잘 챙겨줘서 고맙다고.
뭘요? 형님은 적응은 잘하고 계세요?
어, 뭐 그럭저럭.
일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하세요. 여기 걱정은 마시고요.
그래, 알았어, 동서. 일주일 뒤.
아씨, 안 되겠네. 누가 과자 먹고 다 흘려놓으래, 누가! 잘못했어요. 안 되겠네. 또 맴매 맞을래? 아니, 아니에요. 치울게요. 당장 치워. 배고파요. 배에 거지가 들어앉았나? 돌아서면 배고프다지? 짜장면 시켜줄게. 싫어요. 싫어요, 짜장면. 안 먹어요. 왜? 좋아하잖아. 맨날 뭐 먹고 싶냐고 물으면 짜장면 얘기했으면서? 왜? 매일 먹으니까 질려요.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난 밥하기 싫으니까 오늘도 그냥 짜장면 먹어. 싫은데. 싫기는 콱 그냥. 일로 와봐. 네? 왜 또 때리게요? 아씨, 얼른 안 와? 내가 어제 가르쳐준 거 읊어봐. 뭐요? 유서 말이야. 나 이난이는 모든 재산을 둘째 아들 내외에게 상속한다. 잘했어. 사인도 해봐. 그래, 그러는 거야. 알았지? 이걸 해야 네가 밥을 먹고 살 수 있다고. 못됐어. 맨날 돈만 밝히고. 뭐? 지금 뭐라고 그랬어? 큰 며느리 보고 싶다. 우리 수빈이 보고 싶다.
아, 이 노인네. 그 이름 내 앞에서 꺼내지 말라고 했지? 첫째 며느리는 잊으라고. 당신은 둘째 아들하고 둘째 며느리밖에 없는 거야. 알겠어? 그 둘은 악당이라고, 악당. 알겠어? 이거 봐. 당신 두고 떠나고 연락 한 번 없잖아. 아니야. 우리 수빈이 나 데리러 올 거야. 네가 뭘 알아? 아, 이 노인네가 어디서 확 그냥. 아, 아, 왜 때려? 말을 안 들으니까 때리지. 너 꿀밤 몇 대 더 맞아볼래? 아, 아파. 아프다고.
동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형님, 어떻게 오셨어요? 오신다는 말씀도 없이?
나쁜 년.
아, 아, 왜 때려요?
악마 같은 년.
아, 아파요. 왜 때려요?
너는 우리 어머님 꿀밤 왜 때리는데? 네가 뭔데 우리 어머님한테 손을 대냐고?
저 안 그랬어요. 왜 생사람 잡으세요? 힘들다고 해서 도와주니까 진짜 이러시게요? 이상한 사람이네, 정말.
뭐? 야, 너 여기 이거 뭔지 모르지? 이거 그냥 인형 같아 보여도 여기 안에 홈캠이 있어. 몰랐지?
어머.
내가 한 번씩 들여다보는데 자꾸 뭔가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불시에 와봤는데, 하, 아니나 다를까. 뭐 어머님 꿀밤 주고 청소 다 시키고 밥도 매일 짜장면만 시켜주더라? 허, 기막혀서 원.
형님, 그게 저도 힘들어서 그랬어요. 어머님이 얼마나 사람을 성가시게 하던지.
야, 아무리 성가시게 해도 해야 될 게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 어디 어린 게 어머님한테 손을 대? 이건 뭐야? 모든 재산을 둘째 아들과 며느리에게 상속한다? 허, 뭘 그렇게 매일 쓰게 하고 사인하게 시키나 봤더니 결국은 이거였네. 그 재산이 탐나서 어머님 케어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한 거지 너?
형님, 잘못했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죄송해요. 나빴어. 너 나빴어. 나 때리고 꼬집고 밥도 안 주고.
어머님, 이리 오세요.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옆에서 챙겨드리지 못해서 저 안 보고 싶으셨어요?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 전현이 내 휴대폰도 가지고 가서 안 줬어. 나쁜 년. 너 가. 우리 집에서 나가.
형님, 남편한테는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네?
왜 그래야 하는데? 나 서방님한테 동서 만행 낱낱이 까발릴 거야. 그런 줄 알아.
형님, 제발요. 딱 한 번만 눈 감아주시면 저 진짜 잘할게요. 정말이에요. 형님, 믿어주세요.
어머님께 사과부터 해.
어머님, 죄송합니다. 다음부턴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너 가라고. 넌 나쁜 년이다. 내가 나쁜 년이 아니라 네가 나쁜 년이다. 가. 꼴 보기 싫으니까 가.
어머님이 저렇게 몸서리 치도록 싫어하시니 어쩔 수 없네. 앞으로 다신 어머님이고 나고 동서 볼 일 없을 거야.
네? 어, 형님, 제발요. 어, 형님, 정말 잘못했어요. 다음 날. 여보, 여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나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어이씨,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우리 엄마한테 진심을 다해 잘한다고 고마운 마음에 명품 가방 사주고 명품 목걸이 사주고 내가 완전 개호구였네. 아휴, 너같이 못된 년을 거르지 못한 내 잘못이다. 이혼해. 당장 이혼해.
여보, 우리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혼이야. 내가 잘못했다고 하잖아. 이혼만은 제발.
너에 대한 믿음이 사라졌어. 앞으로 네가 어떤 행동을 하고 무슨 말을 해도 믿지 못할 것 같아. 괜히 더 끌어봤자 서로 불행해질 게 뻔해. 이쯤에서 서로 새 출발하자.
여보. 형님, 제가 남편한테 비밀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저희 둘이 갈라서는 꼴 보고 싶어 그러세요?
그걸 왜 내 탓을 해? 본인 인성을 탓해야지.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라더라. 나도 동서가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서방님, 이혼 결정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 논문만 다 쓰고 나면 제가 엄마한테 올인할게요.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너무 나몰라라 했어요. 죄송합니다, 형수님.
아이씨, 내가 뭐 나만 잘 먹고 잘 살자고 그런 거야? 너랑 나랑 어머님 유산 받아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런 거잖아. 배신자.
하, 야, 우리 집에 어머님 재산에 관심 있는 사람 너밖에 없어. 엄마 재산 노리고 들어가 엄마 세뇌교육 시켰다는 게 더 소름이야. 정말 더 돋다가는 네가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을 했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해. 너 눈빛만 봐도 토 나올 것 같다고. 너 어떤 인간인지 여기저기 소문내기 전에 이쯤에서 조용히 이혼하는 게 좋을 거다. 알겠어? 콱 그냥.
한 달 뒤. 어머님이 왜 계속 잠만 주무시는 거죠? 뭐 잘못된 건 아니죠? 글쎄요. 지켜봐야겠지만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깨어나서 검사 몇 가지 더 해보죠.
첫째야, 우리 첫째 며느리.
어, 어머님, 정신이 좀 드세요?
여기가 어디냐? 병원이냐?
네, 어머님. 어머, 어머님, 진짜 우리 어머님 맞죠? 아, 이제 제 나이로 돌아오셨나 보네.
뭐라는 거야? 아, 유건이 하원시키러 갔다가 그 뒤로 기억이 안 난다. 무슨 일 있었던 거니? 내가 왜 병원에 누워있어?
어머님, 기억이 안 나세요?
어, 그 뒤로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아, 유건이, 유건이는 괜찮은 거니?
네, 괜찮아요. 어머님이 유건이 사고 나려던 걸 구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머리를 좀 다치셨고요.
그래? 많이 안 좋은 거냐?
아니에요, 어머님. 이제 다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어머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갑자기 왜 울어? 왜? 내가 아파서 너 힘들게 했니?
아니요. 어머님한테 너무 감사해서. 어머님 덕분에 우리 유건이가 살았어요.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고.
유건이 문제 없으면 됐다. 나야 살아봐야 얼마나 살겠니.
어머님. 한 달 뒤.
넌 출근 안 하냐? 왜 매일 우리 집으로 출근 도장을 찍어?
관뒀어요.
뭐? 왜?
아직 어머님 몸도 안 좋으시고 유건이도 제 손길이 더 필요하고요. 저한테 지금 필요한 건 가족과 휴식인 것 같아서요.
경단녀 되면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더니.
그러게요. 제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렸었나 봐요. 열심히 살다 보면 제 할 일이 또 생기겠죠.
아니, 그런데 둘째는 왜 코빼기도 안 보이니? 나 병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한 번을 안 와?
동서요?
그래. 걔가 어젯밤에 내 꿈에 나타나서는 꿀밤을 어찌나 맵게 때리던지 내가 소스라치게 놀라 깼지 뭐니.
<laughs> 그래요? 어머님, 서방님 이혼했어요.
뭐? 왜?
어머님 병원에 누워있을 때 그때 둘 사이가 많이 나빠졌었나 봐요.
아니, 그 얘기를 왜 이제 해?
어머니 걱정하실까 봐요. 서방님도 어머님 회복하는 거 봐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잘 됐다.
네?
나 걔 처음부터 별로였어. 너도 알잖니? 내가 결혼 반대한 거. 애가 좀 저밖에 모르고 욕심도 많은 것 같고 겉은 웃고 있는데 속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고 그냥 암하고 하여튼 별로였어.
<laughs> 네? 그래서 서방님이 이혼했나 봐요.
잘 됐어. 서로 답 없으면 빨리 이혼하는 게 낫지. 우리 아들 더 좋은 여자 만나면 돼.
그럼요. 그럴 거예요. 그땐 어머님이 잘 좀 봐주세요.
그럼 연류는 무시 못하지. 또 여자 데리고 오면 이번엔 내가 아주 꼼꼼히 봐야겠어.
어머님, 우리 점심 뭐 먹을까요?
짜장면만 빼고 다.
네? <laughs>
짜장면 말만 들어도 토할 것 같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요, 어머님. 그럼 우리 파스타 먹을까요?
좋지.
그 후, 어머님은 그렇게 극적으로 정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시며 기력도 많이 좋아지셨고요. 유건이도 잘 돌봐주시고 취미생활도 하시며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방님은 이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여자를 만나는 눈치입니다. 이번엔 제발 좋은 여자이길. 어디 가서 기도라도 해야겠네요.